자, 복소수 문제는 일단 그 복소수 상등을 하기 위해서는 i가 있고 없고 이렇게 정리를 해야 한다고 그랬지. 괄호 더하기 괄호 i 이렇게 정리를 하고, 이쪽도 여기 뭐 괄호 더하기 괄호 i 이렇게 정리가 되면 여기 i 앞에 있는 허수부끼리 같아야 되고 i가 없는 실수부끼리 같아야 되고, 이쪽이 영이면 둘 다 영이어야 하고 뭐 이렇게 문제를 푼다고 그랬죠. 그래서 지금 오십오 번도 일단 괄호 더하기 괄호 i 이렇게 쓰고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른쪽은 영이네. 이엑스는 i가 없으니까 여기다가, 그 다음에 아이엑스니까 여기 i가 있는 쪽에다가 x라고 이렇게 쓰면 돼. 그 다음 삼와이도 앞에다가, 그 다음에 아이와이니까 여기 i는 써져 있으니까 여기 yd, 그 다음에 플러스 일, 여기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정리를 할 거야. 정리를 하고 나면 이제 오른쪽에 없기 때문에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이 돼야 되니까 일단 이엑스 더하기 삼와이가 마이너스 일이란 얘기고, x 더하기 y가 지금 얘는 x 더하기 y가 일인데 연립방정식 풀기에서 두 배를 하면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는 이가 되겠죠. 그럼 이제 빼버리면 y는 마이너스 삼, 음, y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 x는 사가 되겠죠. 그러면 x 빼기 y를 구하면 칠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컬레복소수는 a 더하기 비아이의 컬레복소수는 컬레복소 이렇게 표시하는 건데 이제 i 앞에 부호를 바꾸는 거야. 음, 그래서 지금 이건 i가 없기 때문에 컬레복소 취해봐야 그냥 그대로인 거야. 이거 i 앞에 부호를 바꿔야 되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는 i가 있으니까 부호를 바꾸면 이렇게. 이거는 지금 사 번 문제는 컬레복소수가 두 번 겹쳐지면 원래대로 돌아가겠지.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플러스 얘가 하나만 있으면 얘 컬레복소수가 이 마이너스 i인데 여기 다시 얘가 있기 때문에 이 플러스 i로 다시 돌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음, 알파의 컬레복소수에 다시 컬레복소를 구하란 말은 그냥 알파가 되는 거야. 다시. 오십칠 번. 자, 오십칠 번. 그러니까 이제 계산, 복소수 연산을 할 때는 i를 x라고 생각하고 그냥 계산하면 되는데, 다만 i제곱이 마이너스 일이야. 그래서 i제곱 할 때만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돼요. 그 다음 자 일 번은 삼 마이너스 이아이고, 그 다음에 얘가 컬레복소 취하면 여기가 음, 컬레복소수가 얘가 컬레복소라는 뜻이니까 이 플러스 i죠. 그럼 괄호를 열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i, 일 마이너스 삼 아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이 번은 네 번 곱하는 거니까 삼, 오, 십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아이, 그 다음에 플러스 십 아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아이 제곱인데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라 마이너스 일 곱하면 여기 부호만 이렇게 바뀌겠죠. 그럼 정리를 하면 십칠 플러스 칠 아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완전 제곱식도 마찬가지 같은 방법으로 하면 돼. 삼 번도. 자, 앞에 제곱하면 사고 곱한 거의 두 배는 사 루트 삼 아이고 이제 뒤에를 제곱하면 루트 삼의 제곱은 삼이고 i 제곱 이렇게 써야 되는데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라 마이너스 삼 이렇게 써야 되는 거야. 정리하면 일 플러스 사 루트 삼 아이 이렇게. 다음 사 번 문제는 지금 얘가 그러니까 a제곱 b제곱 꼴인데 이거를 에이비를 먼저 곱한 다음에 제곱을 해도 상관이 없죠. 왜냐하면 지금 합차가 보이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래서 지금 제곱이 밖에 이렇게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일단 안에 곱하기를 먼저 할 거야. 그러면 합차니까 앞에 제곱에서 뒤에 제곱을 뺄 건데 얘가 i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라 얘가 플러스로 바뀐다고 그랬죠. 그러면 나는 십칠의 제곱을 구하는 거야. 구 더하기 팔이니까. 그래서 이백팔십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유리화를 하기 위해서 i를 곱하는 거야, 위아래. 그럼 분모는 마이너스 이 아이 제곱인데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라 플러스 이가 되겠죠. 분, 나머지 전개하면 i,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아이 제곱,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라 오 번의 정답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음 육 번, 육 번은 통분하면서 바로 통분하면서 이제 유리화가 되겠죠. 삼 플러스 사 아이, 삼 마이너스 i로 통분을 할 거고, 그러면 여기에는 삼 마이너스 사 아이를 곱해야 하고 가운데 더하기고 뒤쪽에 일 플러스 i에다가 삼 플러스 사 아이를 곱해야 되죠. 분모는 마찬가지로 합차니까 앞에 제곱에서 뒤에 제곱을 뺄 건데 i제곱 때문에 여기가 플러스로 바뀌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이십오가 돼요. 전개하면 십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육 아이, 마이너스 삼 아이, 마이너스 십구 아이, 그 다음에 플러스 사 아이 제곱. 그러면 마이너스 사가 되겠지. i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 전개하면 삼이고, 그 다음에 사 아이, 삼 아이니까 칠 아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아이 제곱이라 마이너스 사. 그럼 정리를 하면 이십오 분의 상수부터 얘가 팔 빼기 사니까 사 더하기 삼, 칠. 그 다음에 십구니까 마이너스 십이 아이. 그래서 요렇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오십팔 번. 자, Z가 실수가 된다는 말은, 그러니까 A 더하기 비아이가 실수라는 말은 얘가 실수, 실수가 되려면, 음, B가, 허수부가 없어지니까 B가 영이 돼야 된다는 얘기야. 그리고 얘가 순허수가 되려면, 순허수가 된다는 말은 A가 영이고, 네, I 허수가 돼야 되니까 B가 또 같이 영이 되면 안 되죠. 그래서 B는 영이 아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야 돼요. 자, 그럼 Z도 괄호 더하기 괄호 i로 일단 정리를 해야 돼요. 이렇게 x제곱, 그 다음에 이엑스, 그 다음에 아이엑스니까 x, 그 다음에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렇게. 얘가 실수가 되려면 여기가 영이 돼야 된다고. 따라서 x는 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오십구 번. 그럼 이제 z제곱이 실수가 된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게 복, 이게 복소수가 이렇게 실수가 있고 뭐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이런 식으로 실수가 있고 그 다음에 순허수도 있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일 플러스 i 이렇게 있는데 얘네들은 제곱하면 이고 얘 제곱하면 사고 얘는 제곱하면 이십오 아이 제곱이라 마이너스 이십오고 얘는 구 아이 제곱이라 마이너스 구고 근데 얘는 제곱하면 일 플러스 이 아이 그 다음에 플러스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라 얘가 이렇게 사라지면 어쨌든 얘 허수가 되죠. 따라서 실수가 된다는 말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가 원래 애당초 실수이거나 아니면 순허수가 돼야 되는 거야. 이렇게 실수부도 있고 허수부도 있는 거는 제곱을 했을 때 음, 실수가 되지 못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z제곱이 이제 중요한 건 이거라고 했죠. z제곱의 음의 실수가 된다는 말은 지금 보면 이게 허수들을 순허수를 제곱할 때 일어나는 일이라고 했지. 그래서 z가 순허수가 되는 거야. 얘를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뭐 지금은 요 상황은 아니고, 그래서 지금 일단 괄호 더하기 괄호 i 이렇게 쓰겠죠. 전개하겠습니다. k, i가 없고 그 다음에 일 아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케이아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아이 제곱, i 제곱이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이로 바뀌겠죠. 그 다음에 요거는 전개하고 시작할게요. 전개하면 k제곱 플러스 이 케이아이 더하기 i제곱, i제곱이 마이너스 일이죠. 여기다 이제 i를 곱할 거니까 k제곱, 그 다음에 여기다 i를 곱하면 이 케이아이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 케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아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그럼 여기는 정리하면 이 마이너스 k고, 그 다음에 이쪽은 정리하면 k제곱 플러스 이 케이인데, 얘가 지금 실수가 되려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z제곱이 실수라는 말은 실수이거나 또는 순허수가 되어야 되니까 어쨌든 여기가 영이거나 여기가 영이 되어야 되는 거야. 따라서 k가 이이거나 얘가 영이 되려면 인수분해하면 k 플러스 이 이렇게 인수가 되죠. 따라서 k는 영 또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총 세 개의 정답이 있겠죠. 얘네들의 합을 구할 거니까 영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아, 여기를 잘못 썼네요, 선생님이. 여기를 잘못 썼습니다. 이게 음, 전개하면 그다음 요거 전개한 건데 마이너스 이 케이인데 여기에 플러스 이 케이라고 써버렸죠. 얘도 마이너스 이 케이. 따라서 인수분해는 이거니까 얘가 플러스 이가 되겠죠. 그럼 이 또는 영이니까 답이 영이 아니고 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육십 번. i의 이제 순환 관계를 봐야 되는데 i의 일 제곱은 일이고 그 다음에 i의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고 i 세제곱은 마이너스 i, i 네 제곱은 플러스 이렇게 사순환을 한다고 그랬죠. 참고로 마이너스 i도 얘가 일 제곱하면 마이너스 i고 마이너스 i의 제곱은 플러스, 아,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의 세제곱은 플러스 i고 마이너스 i의 네 제곱은 플러스 일이고 이렇게 사순환을 한다고 그랬죠. 중요한 건 항의 개수인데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천이니까 얘는 이천이 개가 아니고 이천삼 개인 거야. 근데 이렇게 네 개씩 묶으면 항상 영이기 때문에 얘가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삼이 되거든. 그럼 이제 이렇게 앞에 세 개가 남는 거야. 그럼 앞에는 일 더하기 i 마이너스 일이니까 정답이 i가 돼야 돼. 얘도 지금 보면 얘는 음, 유리화를 하면 마이너스 i고, 아, 얘는 i고, 얘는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마이너스 i고, 얘는 플러스 일이니까 얘도 네 개씩 자르면 영이 돼버리죠. 그래서 지금 얘가 딱 열두 개니까 딱 떨어지죠. 그러면 정답이 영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육십일 번. 이런 비슷한 문제를 할 때는 유리화를 먼저 하고 나서 고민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일 마이너스 i가 있으니까 일 플러스 i를 곱해서 유리화를 합니다. 이렇게. 그러면 분자는 일 플러스 i의 제곱이 되겠죠. 분모는 합차니까 일에서 i제곱을 뺄 건데 i제곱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플러스 일이 돼버리지. 그리고 완전 제곱식을 풀면 i제곱이 마이너스 이렇게 사라지죠. 그럼 이분의 이아이니까 유리하면 i야. 이게 참고로 자주 나와서 일 마이너스 i분의 일 플러스 i는 유리하면 그냥 i고, 그 다음에 일 플러스 i분의 일 마이너스 i는 유리하면 마이너스 i가 됩니다. 그럼 z는 결국은 뭐 얘기하는 거냐면 i의 세제곱 얘기하는 거야. 그럼 z가 마이너스 i가 되는 거죠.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i분의 일이고 z제곱은 마이, 얘가 이거를 제곱하는 거니까 음, 얘는 마이너스 z제곱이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고 z 세제곱은 아, 얘의 세제곱이니까 플러스 i분의 일이죠. z 세제곱은 일분의 일이고, 그럼 얘도 지금 보는 것처럼 네 개씩 자르면 영이 되는 거야. 그럼 서른 개가 있으니까 사로 나누면 나머지가 이니까 두 개가 남겠죠. 이렇게 앞에 두 개가 남아요. 두 개가 남는데 지금 이렇게 남는 거지. 얘만 유리화를 하면 되겠다. 마이너스 i분의 일 빼기 일인데 여기 유리화를 하면 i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라 얘가 플러스로 바뀌겠죠. 그래서 i 마이너스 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육십이 번. 자, 이 고차식의 식의 값을 구할 때는 이 차식은 영을 만들라고 그랬죠. 그래서 나눗셈을 이용한다고 그랬습니다. 나머지, 나눗셈을 이용하고 나머지가 답이라고 그랬는데 순서대로 흘러가 보죠. 그럼 넘어가면 x 플러스 이는 영이 되, 아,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i가 되고 양변을 제곱하면 얘는 오 아이 제곱인데 i제곱 때문에 마이너스 오가 되죠. 넘어서 정리하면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플러스 구는 영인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지금 나와 있는 엑스 네제곱 더하기 사 엑스 세제곱 구 엑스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이를 지금 우리가 구한 이 차식, 영이 되는 이 차식으로 나눌 거야. 이렇게. 그럼 x제곱을 곱해버리면 엑스 네제곱 사 엑스 세제곱 더하기 구 엑스 제곱. 어, 빼면 x 더하기 이가 됐죠. 더 이상 나눌 수가 없죠. 여기가 이 차식이니까. 그러면 지금 이게 검산식을 생각을 해보면 얘는 얘 곱하기 얘인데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플러스 구 곱하기 x제곱 그리고 더하기 나머지인데 얘가 영이기 때문에 이쪽은 의미가 없는 거야. 그러면 이 나머지가 정답이 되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x가 요거였으니까 여기다 이제 집어넣어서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i에다가 이만 더해주면 답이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정답은 루트 i가 정답이 됩니다. 육십삼 번도 이제 같은 유형이에요. 일단 유리화를 먼저 하고, 유리화를 하려면 일 마이너스 i를 곱해야 되는데 일 마이너스 i를 곱하면 분모가 앞, 합차라 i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라 얘가 플러스 일에서 이분의가 된다고 그랬죠. 그럼 이가 이렇게 사라지니까 x는 일 마이너스 i가 되는 거야. 일단 상수항 넘어가고 이쪽에 i만 남겨놓고 양변을 제곱을 합니다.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은 i제곱, i제곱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넘어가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는 영. 그리고 이제 나눗셈을 하는 거지. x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플러스 이를 음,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로 나누면 일단 x를 곱하면 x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더하기 이 엑스 빼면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가 되겠죠. 더 이상 나눌 수 없으니까 우리가 구-, 지금도 우리가 구하는 식은 이건데 얘는 얘 곱하기 얘 더하기 얘인데 얘가 영이니까 이제 이쪽은 필요가 없고 얘가 정답이 된다고. x가 일 마이너스 i였으니까 음, x에다가 일 마이너스 i를 집어넣죠. 이렇게. 그래서 전개를 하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아이 더하기 이. 그래서 이 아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계속 같은 문제예요. 육십사 번. 일단, 일단 유리화를 먼저 하고 생각을 하라고 했죠. 유리화를 먼저 하면 얘가 일 플러스 i를 곱할 거야. 이제 많이 봐서 알겠지? 얘가 분모가 이가 돼서 이렇게 약분돼서 사라져요. 그러면 전개를 하면 i 더하기 i제곱, i제곱 마이너스 일이죠. 얘의 컬레복소수가 있으니까 어, x는 i 앞에 부호로 바꾸니까 이렇게 정리를 해야 돼. 그럼 넘어가면 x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i가 되고 양변을 제곱하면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아, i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렇게. 그래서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플러스 이는 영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나눗셈을 하는 거라고 그렇지.
이 엑스 세제곱 더하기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더하기 칠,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더하기 이로 나눌 거죠. 이 엑스를 곱하면 이 엑스 세제곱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빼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칠인데 결국 얘가, 얘가 정답이라고. 근데 x가 이거였죠. 그러면 부호를 바꾸면 i, 마이너스 i니까 부호, 마이너스 x니까 부호를 바꾸면 이렇게 더하기 칠을 해야 되니까 i 플러스 팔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육십오 번. 육십오 번은 일단 얘를 대입해도 되긴 하는데 이거를 여기를 인수분해를 하고 나서 대입을 할 거야. 그래서 지금 음, 앞부분에 있는 거는 여기 반 이렇게 나누면 공통인수가 알파거든. 알파로 묶으면 알파바 그 다음에 베타바 이렇게. 뒤쪽에 있는 거는 마이너스 베타로 묶으면 알파바 베타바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공통인수가 얘가 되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바 그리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되는 거야. 참고로 컬레복소수는 이게 한꺼번에 계산 먼저 한 다음에 이렇게 취해도 돼요. 더하기 빼기 하고 나서 각각 하고 나서 빼기 하지 않고. 그러면 일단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구해야 되죠. 얘에서 얘를 뺄 거니까 부호가 이렇게 바뀌면 오가 사라지고 사 루트, 아, 루트, 이 루트 이 아이가 되겠죠. 얘는 이 루트 이 아이고 얘는 컬레복소, 그거의 컬레복소수니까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아이가 되는 거야. 곱하면 음, 마이너스 팔 아이 제곱인데 i 제곱 때문에 플러스 일로 바뀌, 플러스 팔로 바뀌겠죠. 그래서 정답은 팔이 정답이 되겠습니다.